이재명 경기지사가 성남시장이던 때
경기 성남의 대장동 개발 사업, 대장지구 개발 의혹, 대장동 개발 특혜 의혹 사건.
어, 사실 이 설계는 제가 한 겁니다.
도시개발한다고 해놓고 삼억 오천만 원 넣은 사람이 팔천오백억을 받아가게 하는 거, 저는 이거 지구상에서 본 적이 없습니다. 이게 뭐 오천억을 환수했다고 얘기를 하는데 기반시설 만들어 놓은 거를 환수했다고 얘기합니까? 몇몇 사람이 삼억 오천만 원 넣고 팔천오백억 찾아가는 거 봤습니까? 이십억짜리 아파트 산다고 해서 갑부가 아닙니다. 집 한 채 갖고 사는데 어디가 어떻게 갚습니까? 월급 타서 돈 벌어서 도대체 이 정부 세금 내기 바쁩니다. 대출에 대출을 끌어모아도 집을 사지 못하는 이런 게 도대체 해방 이후에 이런 거 보셨습니까? 국민을 집 가진 사람과 남의 집에 빌려 사는 사람을 갈라치기 해서 이십 년 집권, 오십 년 집권 이걸 유지하기 위해서 국민들에게 고통을 준 것입니다. 이것이 스물여덟 번 실수할 수는 없는 겁니다. 아무리 바보래도.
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 수가 처음으로 십만 명을 넘었습니다.
오락가락했던 정부의 방역 정책을 비판하는 목소리가 높습니다.
K 방역을 적극 홍보하던 것과는 달리 청와대는 사실상 손을 놓고 있다는 비판에 직면해 있습니다.
전 세계에 내놓을 만한 방역 성과를 내온 것은 사실입니다.
국민들의 협조로 방역을 좀 하는가 싶더니 역학조사도 제대로 안 하고 환자들에 대한 관리도 안 해서 맨날 주먹구구식으로 하다가 코로나가 이제 끝납니다 하면 다시 확산된 게 몇 번입니까? 확진자가 십만 명이 넘어가고 수십만이 나올 판입니다. 이제는 역학조사도 안 되고 그래서 큐알코드도 이제 폐지되지 않았습니까? 중증 환자에 대한 치료를 제대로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그런데 지난 이 년 동안 이 정부가 의료체계 제대로 만들어 놨습니까? 속수무책이었습니까? 도대체. 지금 이 민주당 정권 사람들이 경제를 성공하고 부동산 집값을 잘 잡았다면 그 자체가 비정상입니다. 왜냐? 이 사람들은 상식이 없기 때문입니다. 대장동 몸통들에게는 법이 적용이 안 되고 하수인들만 교도소 가는 것이 상식입니까? 사람의 노동의 가치라고 하는 것은 다 같이 존중받아야 되는 것입니다. 민주당 정권 밀어주는 그런 노총만 대우받는 것입니까? 사람이 먼저라면서요. 노동자, 농민 위한다고 하면서 양극화와 소득 격차를 더 벌려내는 무능하고 부패한 이재명 민주당의 주역들을 심판하는 것입니다.